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한국의 대표 대장간인 고려 전통기술주의 작품을 살펴보려 합니다. 이 대장간은 임인년 띠 해인 호랑이 해를 모티프로 삼아 벽사의 검을 만들었습니다. 벽사의 검이란 귀신을 쫓아내고 재앙을 막는 도검이라 해서 옛날 삼국시대에도 이것 만들어졌다는 전설이 있어나 정확한 기록은 조선실록에 태조 6년부터 왕실에서 국태민안을 위해 만들었다고 기록되어 있고 왕족이나 공신의 일부 하사되었다는 기록이 있고 가격은 당시 농가의 재산 목록 1호인 소 한 마리 값이라고 합니다. 사인검은 대부분 양날인 검으로 만들어졌는데 왜란과 북방 오랑캐들의 침입이 잦아지자 한날인 도로 만들기도 해서 그 유물이 국립중앙박물관, 육군박물관 등에서 있습니다.
그대로 본떠 그린 것이다. 망치질을 하는 대잠장이들과.
2022년 임인년 호랑이 해 월 일시를 맞춰서 고려 전통기술 큰 로에서 달구어진 새들이 수작업과 기계 단조로 타조되고 그 후 연마 및 상감되어 완성되고 있습니다. 본 사인도는 그때 타조된 것인데 단조도검이라 강하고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 절삭력이 좋으면 호랑이 모양의 장식들이 아름다우며 전통칠과 면끈 등에 어울려 아름다운 미술도검으로도 가치가 있고 무게중심과 힘이 좋아서 검도 수련용으로 좋고 가격이 저렴하고 구매 시 경제적 부담이 없습니다. 이 검은 이미 베기형 사인도로 검도인들의 유명한데요. 사인도는 한국 전통 무예인 해동검도나 24반 무예 등에서 초중급자, 기초베기 대나무 및 다다미 베기용으로 각광받고 있으며 장식만 원하는 분들과 벽사의 기능만 원하는 분들은 날을 내지 않고 날끝은 둥글게 만들어서 허가가 필요 없는 장식 소장용으로 사무실이나 집에 비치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전통 도검회사 고려도검이 2022년에 만든 것입니다. 음력으로
이 작품은 조선시대의 전통기술과 현대적인 예술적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전통과 현대가 만난 작품을 통해 우리는 한국의 아름다운 예술과 전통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특별한 작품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제조된 지가 벌써 2025년이라 재고가 이젠 얼마 없습니다.
한국의 전통 도검회사 고려도검이 2022년에 만든 것입니다.